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프랑스 파리로 갑니다.
말도 안 돼. 어? 진짜요?
세븐스타즈와 함께 떠나는 파리 여행.
아, bonjour. Merci beaucoup.
어, 어, 샹숑 샹숑.
손빈아와 에펠탑 앞에서 요가는 어떠신가요?
화이팅 화이팅. 최고야 최고.
세느강에서 춘길 오빠와 낭만적인 데이트 설레시죠?
어, 너무 좋다. 멋있어요.
이건 꿈일 거야. 몽마르트 언덕에서 용빈이의 노래라니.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목이 메어 소리 높이 우는구나.
여행의 사코를 더하다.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와, 너무 좋다. 이야.
어우, 불편해. 아우, 야.
미스터.